라임튜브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뭐죠? 바로 엄마는 임신했다입니다. 자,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? 지금 여기 시끌벅적한 것 같은데.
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.
무슨 일이야? 여보, 배가 아파? 우리 아이가 나오려고 했나 보다.
당신 닮았나 왜 이렇게 배를 펑펑 차고 난리냐. 아이고 배야.
아이, 그럴 리가 없어. 날 닮았으면 정말 귀엽고 얌전할 텐데 말이야.
아이고 배야. 애가 나올 것 같아.
빨리 병원 가자, 빨리. 아빠 차 끌어, 차 끌어! 그렇게 병원으로 급히 이송된다.
아이고 배야. 아이고 배야.
여보, 여보, 아이고, 어떡하지?
엄마!
어디로 가야 돼?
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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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선생님, 우리 와이프가 배가 너무 아파요, 지금.
네. 아, 일단은 옷을 갈아입으셔야 됩니다.
아, 여보, 일로 와. 옷을 갈아입으러 가자고.
예, 여기 옷을, 이 옷으로 갈아입으시면 됩니다. 짠. 초음파 검사를 하겠습니다.
좀 방금 해주세요.
쭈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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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, 쑥. 아기는 아주 얌전하게 잘 있는 상태인데
어머머머, 세상에 우리 아기가 보이네요.
아기가 작은데 지금 벌써부터 나오려고 하는 거 보니까 일찍 태어날 것 같습니다.
아직 7개월밖에 안 됐는데.
그러면 칠삭동이네요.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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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일단 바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곧 나올 것 같습니다.
선생님 무서워요. 머리끄댕이 잡고.
아, 으아!
아, 선생님.
으아, 이러지 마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저기요. 일단 침착하시고요. 일단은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. 2 hours later. 축하드립니다. 무사히 출산하셨습니다.
아이랑 엄마랑 다 무사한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칠삭동이 아들이지만 무사히 출산하셨습니다. 두 분 다 건강하십니다.
아하하하, 아들이구나. 라임아, 네 남동생이 태어났구나. 좋겠다, 라임아.
이때 라임이의 속마음. 왜 하필 남동생이야. 현실남매 되겠네. 이쪽으로 와보시죠. 두둥.
우리 아이는 어디 있나요?
여기 있습니다.
우리 아이는 어디 있나요?
아니, 여기 있다고요.
아이가 머리가 벌써 났네요.
아, <laughs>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. 어디서 봤는데 저 얼굴. 아하, 생각났다. 바로 아빠 얼굴이네.
아이고, 안아보자. 어째 이거 말을 하는 것 같지?
엄마가 일어났다.
아이고 우리 아가 이쪽으로 오너라. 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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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가. 아이고 머리가 크구나 우리 아가. 아빠 닮아서 머리가 대두구나.
이거.
잠깐만, 이거 진짜 아닐 것 같은데, 이거 이렇게 몸을 이렇게 쏙 이렇게 빼보면 이거 아저씨잖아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라임은 쓰러진다. 충격으로.
라임아, 너 여기서 자면 어떡해? 너 왜 자고 있니?
나 안 잤어. 나 쓰러졌던 거야.
어? 무슨 말이야? 네 동생 태어났으니까 가서 보자.
뭐지? 이 전개? 이 꿈인가 이거? 찌찌. 그렇다. 라임이가 본 것은 꿈이었다. 못생긴 아기는 꿈이었던 것이다. 얘가 진짜 내 동생?
그럼 이 아이가 네 동생이야. 이름은 길라봉이야.
이름 다시 지어.
라봉이 어때? 괜찮잖아, 라봉이.
아니, 라봉이 뭐야. 한라봉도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한라봉, 그래, 한라봉 많이 먹게 생겼잖아, 한라봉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. 평범하게 좀 지어봐, 평범하게.
라임아, 네 이름도 평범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기억을 잘하잖아.
아니, 라봉은 진짜 아닌 것 같다고.
라임, 라봉, 한라봉! <laughs> 아이, 네, 알겠습니다.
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한라봉이 먹고 싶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렇다고 동생 이름을 한라봉으로 짓냐고.
자, 우리 빨리 라봉이랑 가자, 집에.
아, 라봉이 안 돼.
자, 라봉아.
응아, 응아, 한라봉, 응아.
흘러.
아니, 아닌 것 같아.
한라봉.
라봉이 냄새가 좀 지독하구나.
<laughs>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. 얘 이름은 임시로 레몬이라고 하자. 라임 레몬.
레몬도 괜찮네. 아이고, 우리 레몬이 잘 자라. 방구 냄새가 지독하다, 레몬이.
<laughs> 아, 이제 집에 가자.
가자.
알겠어?
대원이다.
근데 레몬이가 내가 들 때는 안 울고 아빠가 들 때는 우네.
그러게. 왜 저런지 몰라, 아빠한테.
띵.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다. 근데 집에서 큰일이 벌어진다.
배고프 응애.
나 이거 먹어.
똥 엉덩이 똥, 까까 똥.
아니, 잠깐만 기다려.